일월 십일일 주일 주보 광고 안내입니다. 이천이십육 년도 헌금 방식 변경에 대한 안내. 예배 중 헌금 바구니를 돌리는 방식에서 예배 전후 헌금 비치함에 직접 드리는 방식으로 헌금 방법이 변경되었습니다. 일 층 예배당은 예배당 내부에 헌금함이 설치되어 있습니다. 이 층 예배당은 준층 입구 앞벽면에 헌금함이 설치되어 있습니다. 성도님들께서는 예배에 들어오시거나 마치신 후 기도하는 마음으로 헌금을 드려주시기 바랍니다. 예배의 경건함을 지키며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헌금이 되도록 성도 여러분의 협조를 부탁드립니다. 이천이십육 년도 청지기 명단 수정 내역 배포. 이천이십육 년 청지기 명단을 최종 수정안을 배부합니다. 해당 내용은 교회 홈페이지에 비치하여 놓겠습니다. 이천이십육 년도 교역자 수양회 진행. 이천이십육 년 일월 십이일 십삼일에 강화 갈멜산 기도원에서 교역자 수양회를 진행합니다. 이번 교역자 수양회는 강화 성지순례와 부흥회를 중심으로 진행되며 한 해의 사역을 점검하고 기도하는 시간을 갖습니다. 교사대학 안내. 이천이십육 년 일월 십팔일 주일 오후 두 시부터 다섯 시 삼십 분에 교사대학을 외부교육관에서 진행합니다. 모든 교사들께서는 필히 참여 바랍니다. 일부 부흥회 주제는 교사여 영성으로 비상하라이며 이 부 세미나 주제는 교사의 영성과 소그룹 인도법입니다. 세미나 강사는 조철민 목사입니다. 이천이십육 년 재직회 및 공동의회 안내. 재직회 이천이십육 년 일월 십일일 주일 이 부 예배 후 본당. 공동의회 이천이십육 년 일월 십팔일 주일 이 부 예배 후 본당. 다음 세대 겨울 신앙캠프 진행 안내. 초등부 우리와 함께 하시는 예수님 일월 이십이일에서 이십사일 외부 캠프. 중고등부 THENAME 일월 이십이일에서 이십사일 외부 캠프.